안녕하세요, 룩미입니다. 제가 오늘은 얼마 전에 가족들하고 부산으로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그날의 일기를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일기를 써볼까 하다가 제가 주로 실 스티커들 활용한 다꾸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메모지를 한번 써보려고요. 떡 메모지 거의 안 쓴 것 같아가지고 여기에서 메모지들 골라서 오려서 붙이고 바다 컨셉의 일기를 써보면 어떨까. 사실 이거는 저의 목표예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요. <laughs> 배경으로 깔아줄 만한 메모지들도 좀 꺼내고 약간 이런 푸른 계열의 메모지들을 좀 모아볼게요. 요런 제가 떡 메모지들은 사실 거의 정보를 몰라요. 왜냐하면 메모지를 한 권을 다 사면 어차피 다 못 쓰니까 대부분 그 번개장터 아니면 중고나라 이런 데에서 떡 메모지 믹스로 개별 포장해가지고 소분해서 파시는 분들한테 보통 구매를 하거든요. 하, 그래가지고 제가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알려드리질 못해서 되게 죄송할 때가 많아요. 약간 바다 느낌, 하늘색 느낌이 나는 메모지들은 이렇게 모아봤고 이것들을 우선 크게 크게 배치를 해놓고 이제 스티커도 채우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방 정리하다 이걸 찾은 거예요. 핑킹가위인데 이게 저는 산 적이 없는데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언니가 초등학생 때부터 쓰던 거라서 아마 한 삼십 년은 된 핑킹가위. <laughs> 진짜 이런 건 한 번 사면 진짜 오래 쓰는 것 같아요.
뭔가 그냥 이렇게 제가 사각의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음, 우선은 얘를 가장 이렇게 가운데 배치를 하고 요런 것들은 좀 이렇게 잘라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자르기만 해도 느낌이 좀 귀여워지죠? 뭔가 우선 이렇게 붙여보고 시작을 할게요. 제가 다꾸할 때 핑킹 가위를 쓰는 거는 진짜 몇 년 만인 것 같은데 또 오랜만에 이렇게 써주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공항 들어갈 때 받았던 스티커인데 요번에는 비행기를 타고 갔다 왔어요. 왜냐면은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는 것보다 비행기 타고 가는 게 더 싼 거예요. 비행기가 특가가 떠가지고. 그래서 진짜 호다닥 구입을 했죠. 어, 약간 이 뒷면도 예쁜데? 아, 이거 예뻐서 붙이고 싶은데 지금 이 뒤가 스티커 붙였던 태그라서 잘 안 붙어요. 음...
저희가 진짜 대가족이에요. 결혼한 언니들까지 다 같이 갔거든요. 조카들이랑. 그래서 무려 열두 명. <laughs> 저까지 나중에 뭐 가족이 더 생기면 관광버스를 빌려야 될 판이에요. 이거는 육공 다이어리 속지인데 저는 이렇게 육공 구멍 뚫려 있는 이 종이 느낌을 또 좋아해요. 그래서 이걸 살려서 붙이면은 또 어떨까 싶어서 요거 그대로 한번 잘라봤어요. 귀엽죠? 제가 아끼던 요요리 스티커 드디어. 우선 이 칸에는 뭐를 쓸지 고민을 했는데 가서 먹었던 음식들 한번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낙곱새라고 해가지고 부산에서 엄청 유명한 음식인데 체인점이더라고요. 근데 낙곱새 그 개미집인가? 그거는 서울에도 있어가지고 서울에서 먹어봤는데 그냥 쏘쏘? 그냥 기대했던 거에는 미치지 못하는 맛? 이어가지고 다른 체인점을 찾아서 가봤는데 맛있었어요. 별도 줘야겠다. 그리고 애기부터 어른까지 다 계시다 보니까 메뉴 정하기가 진짜 힘들어가지고 돼지국밥 이런 거는 못 먹고 왔어요. 애기들도 못 먹을 것 같고 저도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무난한 불고기를 먹었습니다. 불고기가 엄청 보들보들하던데요. 여기는 네 개 반.
그리고 여기는 엄청 보기 맑고 시원한 맛이었는데 저는 편식이 심하기 때문에 세 개만 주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고래사 어묵에 가가지고 지인들 선물도 사왔어요. 제가 이 고래사 어묵을 부산에 친구가 살거든요. 그 친구가 선물로 사준 적이 있는데 그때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요번에 가면은 진짜 꼭 사와야지 하고서는 벼르고 있다가 사왔습니다. 요거는 네 개. 진짜 어묵이 탱글탱글하고 종류도 한 수십 가지, 한 백 가지 넘을 것 같아요. 시중에 파는 그 얇은 어묵과는 차원이 다른 맛이에요. 그리고 사실 저 워낙 군것질을 많이 해가지고 길거리 떡어묵, 그리고 부산에서 유명하다는 땅땅치킨? 치킨을 먹어봤는데 그냥 간장 베이스의 그런 버무려진 치킨이었는데 그냥 뭐 저는 두 개 반? 막 그렇게 엄청 그냥 딱 맛있는 맛이긴 했는데 특별하진 않은 맛이었어요. 우선은 너무 대가족이라 제가 찾아놓은 맛집을 가기에는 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아침에는 라면 먹고 뭐 과일, 샤인머스켓 같은 걸로 한 끼 때우고 열심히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에는 갔던 장소들 한번 정리를 해볼까 봐요. 이거 제가 요번에 소문자 스티커 새로 출시했거든요. 그 스티커인데 칼선이 잘 나와서 이렇게 진짜 잘 뜯어져요. 요번 신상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드는 이 바다색 소문자 스티커입니다. 우선 가장 첫날은 거제도를 갔어요. 제가 부산공항이 부산에 있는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김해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김해에서 차를 렌트를 했는데 어, 아빠가 거제도를 가보고 싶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참에 그냥 거제도 한번 들렸다 가자 해가지고 거제도를 갔는데 은근히 거제도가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어, 진짜 입구가 찾기 힘들어서 온 가족이 헤매긴 했지만 막상 들어가니까 어, 바람의 언덕이라고 해야 될까? 엄청 넓은 언덕 위에 대나무도 쭉 있고 사진 찍기 되게 좋고 성곽도 되게 멋있게 있는 거예요. 사진 찍고 놀기 좋았어요. 아무튼 갈 때도 한번 보고 가을 느낌도 나고.
그리고 부산으로 넘어와가지고 아홉산숲이라는 곳을 갔는데 여기도 기대 안 하고 갔는데 진짜 멋있었어요. 부산이 따뜻해서 그런지 대나무가 많더라고요. 딱 갔을 때 음, 갑자기 등산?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거의 언덕 끝을 다 올라가니까 진짜 멋있는 대나무 숲이 나타났거든요. 근데 역시 예뻐서 그런지 어, 영화 촬영이나 드라마 촬영도 엄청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도 진짜 좋았어요. 여기는 바다뷰가 진짜 멋있는 사찰이었는데 멋있긴 했어요. 근데 사람이 정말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관광지인 거지. 그래가지고 너무 기빨리고 해서 조카들이랑 데리고 어묵을 신나게 먹었습니다. <laughs> 사찰 구경은 뒤로 하고. 그리고 역시 뭐니뭐니 해도 해운대는 한번 봐줘야죠. 해운대랑 광안리 밤바다를 봤습니다. 그리고 진짜 기대했던 더베이 일공일인가? 거기를 갔는데 더베이 일공일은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가서 그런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건지 되게 황량한 느낌이었어요. 저는 엄청 화려하고 핫한 사람들 막 많고 이럴 줄 알았는데 저희들밖에 없었어요. <laughs> 이거는 사실 아빠가 산책을 하다 발견해가지고 요거 타보자 해가지고 단체로 타본 건데 어, 요거는 재밌었어요. 음, 제가 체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엄청 걸어다니면 힘든데 얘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바다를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어요. 이렇게 앉아서 반짝반짝거리는 바다를 보니까 또 좋더라고요. 요거를 타고 송정해변이라는 곳을 갔는데 해운대나 광안리보다 전 여기가 훨씬 좋았어요. 음, 모래사장도 엄청 좁고 바다가 작긴 하지만 사람도 거의 저희밖에 없었고 그냥 저는 좀 아기자기한 느낌의 해수욕장이어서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이런 제목이 눈에 확 띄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밑줄을 그어줄게요. 제가 글씨를 쓰면서 말하는 거를 잘 못해요. 멀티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말을 하다 보면 글씨가 멈춰요. <laughs> 둘 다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보여드리면 뿌띠 무지 라이너입니다. 얘 해볼까?
아무래도 계절이 계절인지라 여름, 봄에는 노란색 계열의 좀 밝은 느낌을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 날씨가 추워지니까 또 이런 톤 다운된 파스텔색들이 엄청 땡기더라고요. 호텔은 엘시티 레지던스에 묵었거든요. 워낙에 대가족이다 보니까 방도 세 개고 화장실도 세 개고, 근데 진짜 여태까지 묵었던 저의 모든 호텔을 다 통틀어서 진짜 베스트, 완전 최고였어요. view 자체가 세 개의 방이 다 ocean view거든요. 근데 보통 ocean view 아니고 통창에 해운대 바다 바로 앞. 와우, 진짜 이건 미쳤다 이러면서 동생이랑 신나가지고 제가 송곳니 스티커 진짜 좋아하는데 아끼고 아끼다가 오늘은 쓸 때다. 그래도 깨끗이 다 썼어요. 이 마지막 조각을 쓸 때가 기분이 진짜 좋은 거 아시죠, 다들? 이렇게 첫날 일기는 끝났습니다. 여기에 이제 둘째 날 일기를 써야 되는데 음, 괜히 요 흰색 바탕에 쓰고 싶진 않아가지고 고민이네. 약간 이런 이것도 그냥 육공 다이어리 안 쓰는 숙지인데 이렇게 붙여서 조금 허전한 느낌을 채워주려고요. 이렇게 보니까 훨씬 낫죠?
이 공간이 좀 애매하게 길게 남아가지고 좀 가로로 긴 스티커들을 좀 찾아봤거든요. 약간 요런 곰돌이 스티커? 여기 자리가 딱이죠? 이것도 딱 하나 남아가지고 그냥 붙여버릴까? 헉! 뒷돼지도 너무 귀엽잖아. 붙여볼까 하거든요. 왠지 오늘은 모든 스티커들을 다 해치우고 싶은 마음이 여기 이렇게 붙일까요? 너무 복잡스럽나? 아니면 여기? 여기였던 것 같아요. 여기 귀엽죠? 빨리 귀엽다고 말해주세요. 이미 붙여버렸어요. <laughs> 오, 이것도 다 해치웠다. 바다 느낌 다꾸니까 이런 제가 좋아하는 문어 스티커들 좀 붙여보면 어떨까 하고 꺼내와 봤거든요.
이렇게 오늘의 일기를 완성했습니다. 오늘은 평소에 안 쓰던 떡메모지들 사용도 해보고 핑킹가위도 써보고 하느라고 평소보다 일기 쓰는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뭔가 새로운 일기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과정이 저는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썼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고, 영상 끝에는 제가 이번 달에 새로 만든 알파벳, 스티커 등등 새로운 스티커들 색감 정도 참고해 보실 수 있게 간단한 소개 영상 붙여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어, 제가 이번 달에는 이렇게 조금 포근한 색감의 소문자 스티커들을 준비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요런 좀 파스텔 색감이 좀 땡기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소재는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소재는 완전 무광의 약간 매트한 질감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빛이 거의 반사되지 않는 완전 매트한 질감이에요. 보통 유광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빛이 비치잖아요. 근데 얘는 빛 반사가 거의 없죠. 그래서 이런 따뜻한 색감에 소재까지 더해져가지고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의 스티커들입니다. 그리고 알파벳 모양을 자세히 보면 여기부터는 이렇게 한 번씩 반복이고, 제가 진짜 자주 사용하는 E, R, T, N 이런 것들은 여러 개 넣었어요. 주로 요일을 많이 쓰다 보니까 M도 더 넣고 U도 더 넣고. 그리고 숫자는 이렇게 오 종인데요. 이 알파벳 열 종 색깔이랑 딱 하나 빼고 다 똑같아요. 근데 이것도 완전 무광, 빛 반사가 거의 있지 않은 무광 스티커고, 이 숫자랑 알파벳 높이들은 대부분 영 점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제가 오늘 일기 쓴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알파벳을 붙이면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쓰는 일기장에 적당한 사이즈? 요것도. 그리고 곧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이런 어두운 청록색, 체리색이랑 베이지 약간 팥색을 새로 준비를 해봤어요. 뭔가 초록색, 빨간색은 아무래도 다른 작가님들 스티커에도 많을 것 같아서 저는 좀 이렇게 차분한 좀 어두운 느낌의 색감으로 준비를 해봤고, 이것도 무광 코팅입니다. 배경지를 제거하면 약간 이런 느낌. 마지막으로 이 하트 스티커예요. 하트 스티커는 칼선이 삼 중으로 나 있어요. 이렇게 가운데 하나, 중간 거 하나, 제일 큰 거 하나. 그렇게 해서 하트가 세 번씩 쓸 수 있고, 이거는 미니 하트라서 따로 추가 칼선은 없습니다. 펄은 제가 이런 반짝이 펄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로 준비를 했고, 이런 폭죽 같은 거랑 이런 꽃 같은 거는 제가 기존에 마스킹 테이프나 스티커에 사용했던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새로 만들어 본 거예요. 근데 실수를 한 게 여기 보시면은 제가 색칠을 손으로 다 일일이 그리고 한 거예요. 근데 여기 색칠하다 실수를 해가지고 삑 삐져나갔어요. 그래서 이거는 천칠백 원에 할인 판매를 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달 특전입니다. 요거는 랜덤으로 색상 발송될 예정인데 어, 자세히 보시면 이런 요일 스티커예요. 제가 테두리 있는 스티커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테두리 있는 스티커로 만들었어요. 너무 귀엽죠? 이것도 이렇게 하늘색 테두리. 어떤 게 더 귀엽나 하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두 가지 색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없어요. <laughs> 아마 이거는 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하나씩 랜덤으로 증정될 예정입니다.